왔다. 빠진다. 아, 왔다. 와, 이거 없다. 터진다. 아, 터진다, 진짜. 왔다. 와, 터진다. 아, 진짜 옆에 터질 뻔하니까 터지지.
왔어!
오, 터진다. 아, 빠졌다, 빠졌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방정맞다TV의 정명철입니다.
대박입니다.
<laughs> 잘하고 있구만. 오늘은 우리가 다대포 돌스호를 타고 돌스호입니다. 이제가지고 돌스호 피할도 해야 됩니다.
아, 선장님 아주 멋있습니다.
<laughs> 돌스호를 타고 선상 흘림 낚시 주 오정은 참돔 부시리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열심히 해서 정말 목도 한번 제대로 올려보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맨날 맨날 방송에서 구독자들이 고기 잡으러 가고 한 마리도 못 잡고 광치고 한 마리 잡고 안 그러면 옆에 잡은 사람한테 구글에서 얻어먹고 말들이 많은데 오늘은 제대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말씀해.
처음입니다.
아, 참, 이 친구는 대발이라고 제 친구인데 오늘 낚시를 처음 왔습니다. 과연 이 친구가 사고를 칠지 안 칠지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방정맞다TV 화이팅! 가자! 아주야! 와, 전갱이 씨알이다. 와, 이거 다시 한번 보여봐봐. 와, 다이조부 전갱이 잡았는데 전갱이 씨알이 아직급이다, 아직급. 아. 오, 오, 빠진다. 아, 와, 와, 전갱이였나? 아니, 그 뭘 그렇게 크게 오세요?
저도 좋아하십니다.
와, 와, 왔다. 와, 이거 없다. 터진다. 아, 터진다, 진짜. 왔다. 오, 좋아. 아, 터진다. 아, 진짜 옆에 터질 뻔하니까 터지지. 왔다, 왔다.
야야, 더 다시 더 다시 더 다시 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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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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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더 다시 더.
와, 보일링 장난 아닙니다. 왔어!
오, 터진다. 아, 빠졌다 빠졌다. 아이씨.
세 번째.
아, 또 빠졌다. 와, 와, 야 몰라 씨. 와, 저, 아니 세 번 걸어가 세 번 다 터져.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허동이.
다른 거 모르겠는데 와, 커피 맛 죽이네.
원래 배 위에서 먹는 게 다 맛있다.
와, 예, 커피를 죽이네.
그 전화하세요. 그 육자 뜨지 말라고. 어, 가서 먹는다고.
아니, 여기 자주 바뀌네요.
<laughs>
<laughs>
고기가 안 잡히는데 뭐 못 잡는데 뭐.
아니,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아니 어째 맨날 터잡노. <laughs> 진짜. 아, 내랑 낚시랑 안 맞나 봐.
아니, 스스로 다 했는데 올리지를 못하네.
와,
참.
다 와서 터지고.
맞아.
항상 관리 대상이네.
아이고.
저기 가다가 뭐 남섬 근처 가갖고 좀 하다 들어갑시다. 남섬 그거는 바람 좀 덜 불 거 아니야.
아니에요. 남섬에 요즘 고기 붙었어요.
그럼 붙었다고 또? 그럼 남섬 가갖고 조금만 하다가 그냥 들어갑시다.
아니에요. 이제 남섬에 고기 붙었다니까 잘 돼요. 남섬에.
그러니까 가자니까 남섬 뭐. 발길을 못. 항구랑 점점 가까워지자고 빨리 들어가게.
육자가 와야가지고.
예?
육자가 와야가지고.
육자 아니 배에 떠 있어요?
육자 저 바다에 있는데 가다가 들고 갈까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가다가 들고 남섬 가갖고 그거 끼 갖고 던졌다가 잡은 것처럼 해갖고 들어가자고요. 영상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이 남섬에서 잡을 때까지.
뭐 또 이상한 거 하려고 또.
남섬에서 잡을 때까지.
아니 선장님 웃긴 게, 아니 낚시꾼들이 가자는데 안 가. 그러니까 독배를 하는 의미가 없어. 독배가 마음대로 나가고 마음대로 들어와야 되는데 고기 잡을 때까지 못 들어갑니다 이라는 거라.
내가 전에 빌었다니까 제발 좀 가자고. 그래갖고 전에 왔을 때는 고기 많이 잡았거든. 그래갖고 고기 많이 잡았으니까 들어갑시다 하니까 나올 때 더 해야죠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말했지. 많이 잡으면 빨리 들어가고 고기가 안 나오면 더 빨리 들어가야 된다고. 그게 정석이라니까.
근데 물면.
여기는 물면 크대. 근데 선장님 말은 다 믿지 마.
오.
왔나? 미쳤다, 미쳤다.
야, 예, 줄이가 나 터질 거예요.
오.
힘들어요. 오늘 기적이 일어나면 올릴 거고.
글쎄 준비해라.
기적이 일어나나.
일어나지, 일어나지, 일어나지.
오, 계속 차고 들어가면서.
와, 미쳤다 저거.
우와.
아, 철수 하나.
잠시만.
바로 철수다, 바로 철수.
씨, 오늘
우와, 제발 터지지 마라.
일찍 퇴근하나?
우와, 아, 미쳤다. 돼 있는 거 봐라.
오. 와, 부실이 아이가.
와, 부시리, 부시리, 부시리. 와.
아이고야.
우와, 박수.
있다, 있다. 우와, 존나 크다.
와.
우와.
와. 와.
와, 크다.
좋다. 빨리 회 떠먹자.
일단 이거 담가야지. 야, 야, 이거 크다 이거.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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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다이조부.
너무 부럽군요.
아. 오.
와!
오.
와, 대단하십니다.
큰 거 같은데 이거.
우와.
와, 이거 더 크다 이거.
우와.
와.
나이스
와. 이야.
와.
이제 해 뜨고 가자.
그러니까 삐져갖고.
왔다, 왔다, 왔다.
오.
우와. 떴어, 떴어. 이야. 씨알 좋다, 씨알 좋아.
됐다.
다 한 컷씩 했네 이제. 대발이하고 내만 잡으면 되네.
우리 못 잡는다.
잡아 형.
아니, 니는 처음 나왔고 난 자주 나왔는데 왜 니가 내랑 동급이 돼야 되노?
이거 못 잡노 그러면 임마. 못 잡네.
기분 더럽네.
그럼 잡아봐라 그러면.
와, 내가 저런 놈한테 무시를 당해야 돼.
잡으면 내가 인정할게.
와, 내 진짜 낚시 오래 안 하는데 내가 오늘 좀 할란다. <laughs> 선장님도 촉이 좋아. 어지간하면 잘 안 옮기는데. 아, 말은 좋게 해야지. 요 돌스호 선장님은 이 낚시꾼들이 옮겨달라면 무조건 옮겨줍니다. 낚시꾼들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줍니다. 해 떠달라면 해 떠주고, 밥 달라면 밥 주고, 커피도 이보세요 이보세요. 지금 비타 500 들고 오고 있습니다. 빈병이네. 에이씨, 빈병. 내가 잘해주고 좋은 말 해줘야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 어쩐지 그래 비타 500을 주더라. 왔다.
오!
왔다.
오! 기대하지 마세요.
아이씨.
오.
이거 잡으면 안 돼.
아이, 안 크다, 안 크다, 안 크다, 안 크다.
기대하지 마세요. 터질 거니까.
이런, 진짜 터진다. 아씨, 내가 하지 마라 제발.
터진다.
아, 네.
자, 네 번, 네 번.
아우 정말. 아우.
와, 돌스호 저주다 이거는. 와, 진짜 터진다.
무릎이다.
오. 오.
와.
빨리 찍어주세요, 형님. 형님.
대발이가 처음 잡았더만 정신을 못 차린다. 그게 바로 몸맛이다, 몸맛.
몸살 난다, 몸살.
와. 야, 저거는 변신 낚싯대네.
오.
그럼 한결 수월해지지?
오. 오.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이런 걸. 오.
완전 벌쓴다. 얼굴 빨개졌다.
와. 야, 신기 아니네.
다 왔다, 다 왔다. 조금만 힘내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니, 이걸 어떻게 잡아요?
<laughs> 이걸 어떻게 잡기를 임마 낚싯대로 잡지.
우와, 대박이다.
장교 사진 찍 형님. 야.
요.
대발이에요!
<laughs> 오.
우와, 힘 좋다.
<laughs> 그래서 장갑 낀다 이거.
아, 그렇지.
아, 또 수고했다.
그러니까 못 잡잖아요.
그래도, 막.
그러니까 제 사람 못 잡잖아요.
또 내 약 올리지?
거의 못 잡는다고.
와, 이거 존나 힘드네, 이거.
그러니까 못 잡는다니까. 절대 못 잡는다니까. 이만한 거는 절대 못 잡는다니까.
잡는다니까.
절대 못 잡는다니까.
뭐 어떻게 하면 잡습니까? 이게 무서워. 또 왔나? 와, 이제 막 오는구나.
아, 이거 좀 잡고 있어.
아, 진짜 프로라더만은 잘한다, 야. 진짜 프로 맞나? 아, 나갔다. 터졌다.
아.
이거 옆에서 누가 말하면 안 되네. <laughs> 그래서 프로라니까 바로 터지겠다.
와, 이런.
아니, 솔직한 말로 고기 놓친 건 별로 열 안 받는데, 와, 선장님 약 올리는 게 열받네. 어떻게든 한 마리 걸고 만다네.
나 하라 보면 못 잡겠다.
걸기야 걸지.
걸기야, 걸지, 그래. 야, 그때 기분은 좋네. 내가 와서 이렇게 잡는 건 보복 있는 거야, 그러면?
아, 그래. 다 그런 식으로 해갖고 가산탕진하고 뭐 돈 다 잃고 낚시에 미치가 집에 안 들어가고 그런다.
얼었다 얼었다.
그렇지.
오, 클수인가?
오,
옳지, 옳지, 옳지. 됐어, 됐어.
드디어 그랬어. 아무 소리 하지 마요. 아무 소리.
파이팅!
와.
가까요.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이게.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오, 진짜 그리고 터질 건데 안 터지노?
아, 아무 소리 하지 마라니까. 와, 이거 큰일 났다.
그래 그래, 배 밑으로 가라.
아, 와.
아, 크다.
와, 제일 큰 것 같은데.
와, 제일 크지, 제일 크지.
와, 제일 큰 것 같은데.
축하합니다.
자, 야, 놓치지 말고 또. <laughs>
아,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왔다.
오, 누구 왔노? 오.
복어도 한 마리 드실래요?
아니, 복어는 안 돼, 복어는 안 돼.
안 돼요.
예? 내년 이맘때 뭐 제사밥 같이 먹을 일이 있습니다.
찍지 마세요. 터질 거니까.
<laughs> 터졌어. LA.
병철 형님, 선장님 접시 끓이는 거 처음 봤는데요. 우리 1년 넘게 탔는데 접시 처음 봤어요.
진짜 우리랑 돌스가 맞는 것 같아. 와, 두 접시 이빠이 나왔다. 자, 가십시다. 이게 돌스에서 제일 유명한 특급 비법 양념 초장.
새끼들 바로 그러면 진짜 맛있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선장님도 안 좋고 다 좋은데 이 초장 때문에, 초장 때문에. 그리고 돌스호 사모님이 만드신 건데 아무도 그 일을 모르는 거더라고요. 아, 자기 잘났어. 사모님 잘 먹겠습니다. 영원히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지금 다 갖고 왔네요. 촬영한다고 또 원래 도시락 주는데. 와, 붕어 묵은지 찜.
별로 못 이게 부끄러워서 못 하겠어.
돌스호는 직접 집에서 반찬을 해가지고 만들어서 식사를 대접합니다.
와, 맛있겠다.
으아, 씨, 여기 너무 훌륭하다.
너무 훌륭합니다.
진수성찬이네.
고등어 묵은지 찜, 감자조림. 초장에 찍어서 살짝. 와, 사각사각한다. 부시리 뱃살. 와, 안 씹힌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완전 맛있다 지금.
어.
이거 요만했다 여기 지금.
자, 식었는데 이 정도면요.
선장님.
이건 껌인데 껌.
껍데기 씹은 거 아니에요?
진짜 오늘 나올 땐 5명 나왔지만 들어갈 때 4명만 들어갑니다. 와, 나는 한 고기다. 이거 더 이상 못 먹겠다. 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원장님 좀 접어주실 빨리. 원장님들 맨 처음 접으라니까. 아까 우리 집에 못 갑니다.
원장님도 손대면 안 돼요.
아이고, 할 거면 빨리 가서 한번 던지라니까요. 그냥 가게.
아니, 뭐 해야지, 지금.
뭘 해요? 우리 다 접었는데 밥 먹으면 땡이지. 어디 그래 밥 먹고 나서 했어요.
원장님 낚싯대 잡으면 저 접을게요.
<laughs>
근데 항상 그랬어요.
안 접으면 어쩌려고.
그걸 왜 저한테 그래요? 아니, 원장님 마음을 나한테 많아.
야, 그렇다고 해갖고 원장님한테 바로 성질을 낼 수는 없다, 이가.
누가 마치 밀렸다 해가지고.
<laughs> 아, 정말 잘 먹었습니다.
한 마리 올리자.
사모님. 낚시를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 근데 방정맞다TV 최초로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 <laughs>
실패 아니야?
실패지, 실패. 우리 맨날 뭐 못 잡는 낚시, 구글 방송, 얻는 방송, 꽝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 어쨌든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아, 오늘 뭐, 오늘.
오늘 뭐 대발이 처음 낚시했는데 소감 한마디 해라.
완전 반했습니다.
<laughs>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 망했어요.
<laughs>